바인드 누가 씀?
내가 씀.
오케이.
야, 방금 진짜 급박했다.
어?
오케이.
와, 이건 가불기 패턴이다.
와, 깜짝 놀라.
아, 야, 이건 너무하다. 너무해.
여기다. 나다 왼쪽에 쓰게. 그래, 나도 받을래.
아, 저리 가.
왜?
<laughs>
<laughs> 미친놈이. 왜? 나도 프레이 받자.
은사야, 한 번 더 쳐줘라.
아, 이렇게 쓰는구나.
여기.
아, 또 반감이야.
어, 분명히 날 바라보면서 썼는데 왜 반감이야? 아, 얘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쓰냐? 이렇게들?
다 피해야 돼.
아, 진짜. 괜찮은 패턴 좀.
신놈인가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그러면 또 음성 지원도 돼가지고.
어?
어, 유아형 독이다. 군사 죽는다. <laughs> 유아형이 군사 죽였다.
빨리 쳐줘. 미친놈인가?
유아형이 군사 죽였다. 아, 뭐야, 이거.
아, 뭐지?
아, 나 안 때,
뭐야, 독에 지금 4명이 죽은 거야?
아, 지금.
아니, 때려야 되는데 안 때려가지고.
아니, 진짜. 이거 볼이 안 닿는데 왜 닿지? 항상 여기 안 닿는데.
바인드 왔어. 대기형, 바인드다.
아, 잠깐만.
거기다.
나다.
바인드 걸었어, 걸었어.
대기형, 독이 바인드다.
다 꺼지라고! 꺼지라고!
바인드 아니잖아!
저항이야? 아비.
젠장.
야, 군사야, 진짜 왔다. 군사야, 너가 걸어.
아니,
리얼 왔다, 리얼 왔다.
저거 진짜, 야, 씨, 저거 진짜 미친놈이었어.
나이스, 걸렸다.
난 나 몰라라 오지네.
군사 쫓아가고.
아, 아, 나 안 해.
어, 원래
어, 뭐야, 누가 살렸어? 야, 씨, 유아가 살렸어.
<laughs> 이거를. 보니까 유아형이 죽였잖아. 너 죽었잖아.
설마 르네가 있어서 뒤로 가지 못해.
이겨도 상관없는데.
아, 그래? 데카가 4개밖에 없어가지고.
난 충분합니다.
어, 뭐지? 새끼, 루시드 가겠는데?
쪽에서 딜해야겠다. 난가? 나야?
나 줘.
응, 나야.
아, 안 돼.
<laughs>
도망가.
저리 가, 빨리 가.
아, 분명히 시선 두 번 맞췄네.
어,
어?
아, 다 비켜.
시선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안 준 거 아닐까요?
어디로 가야 돼?
아, 그런가?
끝났다.
아, 너무 째려봤나?
바인드 20초 전. 바인드 있는 사람 있음?
난 없어.
나 없어.
면에 있음?
저 있어요.
10초에서 13초, 10초, 13초, 10초.
아, 군사 부럽다. 어?
아, 비켜, 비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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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켜, 있지.
도망가!
<laughs>
내 거야! 다 죽여!
그렇어요.
알았어.
다 죽여!
아, 비켜, 비켜.
아, 미안해. 잘못했어.
어떻게 안 맞지?
아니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다리가 많이 나오는 거지?
아, 너무 빨리 해.
응, 빨리 쳐놔.
저기다.
아, 분명히 나 쳐다봤는데.
아, 김경사 꺼져.
아,
도망가.
아, 이게 다 김닭방 너 때문이잖아.
나 때문이야.
안 돼! 도망가! 됐어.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다.
오,
아, 아,
일어나, 일어나, 빨리.
아, 버프리를 결국 다 썼네. 아,
<laughs> 5개 들어간 다 썼네.
거기다, 난가! 아, 르네다.
난, 마도서 내 거야.
어?
없잖아.
어, 뭐 나왔어.
뭔데?
마도서.
오, 검은콩.
너무 개빡치네. <laughs>
검은콩 왜 이렇게 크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너무 커.
젠장.
자, 뿌립니다. 가져가세요.
아, 이번 주 꽝이네.
걔야.
아,
이건가? 어, 나 못 먹었는데? 뭐야? 누가 먹은 거야? 오케이.
글쎄요, 전 안 먹었는데.
거, 보링.